우리는 모두 속아왔어요. 우리의 능력과 잠재력, 기억력, 습득 능력, 그리고 지능들이 발 사이즈처럼 정해져 있다는 것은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우리가 발견한 두뇌에 대한 정보들은 지난 이천 년을 합친 것보다 많아요. 그리고 그 정보가 말하는 한 가지는 우리는 능력과 잠재력을 과소평가한다. 제가 구글에 강연을 나가서 구글 회장에게 이런 말을 들었어요. 인간이 걷기 시작했을 때부터 이천삼 년까지 모인 모든 정보의 양은 오늘날 현재의 우리 일상에선 온라인에서는 매 사십팔 시간마다 만들어진다. 블로그, 팟캐스트, 소셜미디어 등에 비해 우리의 두뇌는 아주 작은 양의 정보만 저장하죠. 모든 인간은 두뇌를 사용합니다. 그저 특정 사람들이 조금 더 잘 사용하는 거죠. 저만의 메모하는 방식을 말씀드릴게요. 전 항상 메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정보를 기억하게 하거든요. 우리가 배움의 곡선이 있듯 망각의 곡선도 존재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책, 팟캐스트, 세미나 등 우리가 습득하는 정보들은 사십팔 시간이 지난 후에 팔십 퍼센트 정도 잊어버린다고 하더군요. 저의 메모하는 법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최악의 메모 습관은 무식하게 똑같이 써내려가는 겁니다. 모든 걸 따라서 적는 거죠. 실제로 대학에서 실험을 해봤어요. 모든 단어를 적는 사람들의 이유는 많은 정보를 담으려 하기 때문이었고 그렇게 이십 장 가까이 메모를 했죠. 하지만 정작 중요한 정보가 뭔지도 몰라요. 가장 좋은 노트 방법은 관련성과 키워드를 사용하는 거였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추천하는 한 가지 방법은 노트 필기를 하기 전 일직선으로 선을 그은 후 노트의 왼쪽에는 받아들인 정보와 키워드를 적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받아들인 정보가 아니라 정보를 만들어내서 써내려가는 거예요. 받아들인 정보를 이용해서 느낀 점 등 새로운 정보들을 만드는 거죠. 쉽게 말해 왼쪽은 키워드 중심의 메모와 그리고 오른쪽에 쓰는 메모는 완전히 다른 메모가 되는 겁니다. 왼쪽에는 받아들인 정보를 쓰고 오른쪽은 창의적 정보가 되니까요. 이 방법이 좋은 이유는 첫 번째로 집중하는 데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정보를 듣는 와중에 다른 생각이 들곤 하잖아요. 주의가 산만해지죠. 이처럼 다른 생각이 들 때 오른쪽에 메모를 하는 겁니다. 다른 성향의 두뇌를 위해 양쪽에 메모하는 거죠. 좌뇌는 더 논리적이고 언어적이며 선형적인 성향을 띠고 우뇌는 상상력과 창의적인 성향을 띠잖아요. 오른쪽엔 창의적 메모를 쓰는 겁니다.
또한 이 방법은 자신에게 질문하게 합니다. 전 모든 답이 질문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전 메모를 할 때 오른쪽엔 궁금해지는 창의적 질문들을 적죠. 지식과 행동이 필요한 질문들 말이에요. 이 세 가지 질문을 가장 자주 합니다. 첫 번째는 이걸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전 항상 이 질문을 저에게 합니다. 배움의 이유는 단순 배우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정보를 배움으로 인해서 이익을 취하기 위한 거니까요. 제가 스스로에게 묻는 두 번째 질문은 왜 이걸 반드시 사용해야 할까? 입니다. 사람들은 행동하는 법은 알아도 얻은 지식을 행동으로 옮기진 않아요. 그리고 해야 할 이유를 못 만들면 까먹게 됩니다. 이유가 결과를 만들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내가 이걸 언제 쓸 수 있을까? 예요. 이 질문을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실행도구 캘린더를 추천합니다. 핸드폰 속에 어플로도 괜찮고 혹은 실제 달력을 이용하는 것도 좋아요. 어디에 써놓지 않으면 그건 현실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 스케줄을 잡아놔야 행동이 실제로 일어날 겁니다. 메모란 생각이란 과정을 이용해서 자신에게 묻고 질문하는 과정이에요. 그렇기에 페이지를 두 쪽으로 나눠서 이유들을 적어가며 생각을 활성화하는 거고요. 메모는 생각을 잡아놓는 거죠. 그리고 수많은 위인들을 봐도 항상 창의적 생각을 일기에 써놓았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마리 퀴리의 일기장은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에 팔리죠. 이런 질문을 해보면 어떨까요? 그들은 천재라서 일기장에 그런 메모를 적었을까요? 혹은 그들이 메모를 썼기 때문에 천재가 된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메모와 일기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제가 실리콘밸리에서 트레이닝을 할 때 강연을 마치고 무대에서 내려왔는데 누군가 저에게 다가오더군요. 바로 빌 게이츠였어요. 전 질문을 했습니다. 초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무엇을 원하십니까? 그러자 빌 게이츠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짐, 전 더 빠르게 읽는 법을 알고 싶어요. 워렌 버핏도 말했죠. 읽는 속도가 느려서 십 년은 낭비한 것 같아. 이처럼 빠르게 읽는 법은 정말 중요해요. 일반적으로 사람들도 하루에 네 시간은 정보를 읽으며 보냅니다. 이메일, 사업 계획, 그리고 책 등으로 말이죠. 모든 건 읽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네 시간에 읽는 걸 두 시간 만에 읽어서 매일 두 시간을 아낀다면 일 년이 모이면 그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아니, 한 시간만 아낀다고 해도 일 년에 삼백육십오 시간이죠. 일하는 시간으론 구 주가 될 거고 두 달이라는 시간이 아껴지겠네요. 이처럼 방대한 시간이 속독으로 아껴집니다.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 혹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가장 비싼 비용은 인적 자원일 거예요. 월급으로 나가는 돈인데 매일 네 시간 정도를 정보를 읽으며 보냅니다. 그 말은 연봉의 반은 읽는 것이 차지한다는 거예요. 연봉이 팔천이면 사천은 읽기인 겁니다. 그래서 속독을 많은 회사에서 가르치죠. 나이키, 구글, 제너럴 일렉트릭 등 심지어 개인 사업자들도요. 그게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특정 집단의 지능을 높이는 방법이니까요. 그렇게 모두가 경쟁력을 가지게 되겠죠. 속독을 막는 장애물이 몇 가지 있어요. 간단히 설명해 줄게요. 읽는 속도를 늦추는 첫 번째 이유는 잘못된 교육을 받았기 때문이죠. 글을 읽는 법을 타고나진 않잖아요. 읽기는 살면서 습득이 되죠. 그렇게 학교 수업 시간에 배웁니다. 그리고 수많은 연습을 하죠. 마지막 읽기 수업이 언제였나요? 몇 살이었죠? 이 영상을 듣는 대부분의 사람들도 아직도 무언가를 읽을 때는 초등학생 때 배운 방법으로 읽어요. 우리가 훈련한 건 그때가 마지막이니까요. 읽는 정보의 난이도는 상당히 높아졌지만 읽는 방법은 아직도 초등학생인 겁니다. 즉, 적절한 읽기 교육이 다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집중력 부족이에요. 책을 읽는 중에 한 페이지를 읽은 후 방금 읽은 부분도 까먹곤 하죠. 주의가 산만해지고 다른 생각을 해요. 갑자기 빨래할 생각을 하거나 고객이나 아이들 생각, 여러 가지 잡생각이 들죠. 또한 우리는 빠르게 읽으면 내용을 쉽게 잊어버리거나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다고 알고 있어요. 그걸 믿는 이유는 그렇게 배웠기 때문이죠. 여기서 제가 말하고 싶은 부분은 그건 사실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느리게 읽는 사람들이 지어낸 말이겠죠. 빠르게 읽으면 많이 기억하지 못한다. 이건 거짓말입니다. 저의 온라인 영상을 보며 속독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전 세계 백팔십 개국이 넘죠. 그 학생들의 데이터를 뽑아봤더니 읽는 속도가 빠를수록 이해력이 좋았어요. 그들의 집중력도 가장 높았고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뇌는 슈퍼컴퓨터인데 그 컴퓨터를 이용해 읽는 속도는 슈퍼컴퓨터에 이렇게 입력하는 거예요. 한 번에 한 글자씩.
알맞게 비유를 해보자면 당신은 마인드를 굶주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느리게 말을 하니까 대화 한 번에도 며칠이나 걸릴 겁니다. 그리고 대화 중에 어떻게 될까요? 천천히 말한다면 잡생각이 들고 지루해서 졸립거나 뭔가 다른 것들을 생각하겠죠. 우리가 천천히 읽을 때도 같은 일이 일어나요. 잡생각이 들고 잠이 오죠. 그렇게 다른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의 뇌는 알맞은 생각과 자극을 못 받으면 다른 곳에서 그 자극을 찾으니까요. 그 이유가 산만해지는 거예요. 가장 큰 세 번째 걸림돌은 속으로 따라 읽는 것, 속읽기라고도 합니다. 지금까지 말한 것들 중 가장 큰 장애물이에요. 우리는 무언가를 읽을 때 내면의 목소리로 읽잖아요. 머릿속으로 따라 읽는 거죠. 그렇게 말하는 속도를 따라 읽어야 이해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뉴, 욕, 시, 티 이 모든 글자를 읽어야만 이해가 될까요? 컴퓨터 이렇게 읽어야 이해하나요? 교통 표지판은 읽지 않고 이해하잖아요. 우리가 읽는 구십오 퍼센트의 글자들은 이미 알고 있는 거라 말하며 읽을 필요가 없어요. 모든 리더들은 다독가예요. 우리도 읽어야 합니다. 토니 로빈스, 오프라 윈프리, 빌 게이츠도 다독가이며 존 케네디도 마찬가지였고 다독가이자 속독가였죠. 매일 아침 여섯 개의 신문들을 커피 한 잔 마실 동안 끝낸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대죠. 커피 여섯 잔을 마시며 신문 하나를 읽잖아요. 쉬운 일이 아니죠. 케네디는 일 분에 천 자를 읽어요. 반면 대화에서 분당 이백오십 자를 말하는데 분당 칠백 단어를 더 읽는 거라면 분명 속으로 소리내어 읽지 않는다는 거죠. 마음속으로 읽을 필요는 없지만 우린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즉, 가장 빠르게 배우는 법은 성공과 같아요. 알고 있는 것을 다 버려야 하죠. 누구나 어릴 땐 소리내서 읽어야 했겠죠. 선생님이 발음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니까요. 그 후 선생님이 시키잖아요. 조용히 속으로 읽어라. 머릿속으로 읽으면서 기억해라. 그렇게 자신 내부에서 말하며 읽는 거예요. 그 후로 계속 그렇게 읽었겠죠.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팟캐스트나 오디오북을 들을 때 많은 사람들이 배속을 설정해서 듣죠. 몇 배로 빠르게 들어도 이해하잖아요. 그렇게 빨리 말할 수 없는데도 말이죠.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마음속으로 같이 읽게 된다면 당신의 읽기 속도는 말할 수 있는 속도에 제한되겠죠. 생각하는 속도도 이에 따라 제한되죠. 더 빠르게, 더 많이 이해할 수 있는데도 어릴 때 배운 잘못된 습관이 모든 걸 제한합니다. 제게 도움을 구하는 사람들은 말해요. 전 똑똑하지도 기억력이 좋지도 않아요. 어떤 한계든지 당신이 도전한다면 당신은 그 한계를 이루게 될 겁니다. 당신이 생각한 한계를 부수려고 싸우면 당신은 그 한계를 넘어설 거라고요. 말한 것처럼 우리의 뇌는 슈퍼컴퓨터예요. 그리고 혼잣말로 프로그램을 설치하죠. 그런데 혼잣말로 난 사람 이름을 너무 잘 까먹어. 그러면 만나는 사람의 이름을 잘 까먹게 될 거예요. 슈퍼컴퓨터를 그렇게 세팅했으니까요. 영어에서 가장 강력하고 동시에 가장 약한 단어는 나는 무엇이다. 이 문장에 무슨 단어를 넣어서 어떻게 문장을 끝내든지 당신은 그걸 얻을 운명이 되니까요. 제가 이 부분을 설명하는 이유는 변화를 원한다면 가지고 있는 편견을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또한 변화를 위해 행동 전에 아주 큰 장애물이 있어요. 그건 바로 주변 환경입니다. 당신의 미래는 주변 사람들에 의해 결정됩니다. 왜냐하면 두뇌의 신경회로는 항상 주변 환경을 복제하려고 하거든요. 즉, 모두 내면에 천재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 모두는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저 어떻게 쓰는지 배운 적이 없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의 가장 큰 어려움은 자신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게 우리를 가로막는 진짜 이유입니다. 거울 앞에 비친 자신에게 다시 한번 사랑에 빠지세요. 수많은 역경을 지나오고도 굳건히 서 있는 자신에게 말이죠. 또한 힘든 시간은 당신을 다시 정의하며 당신을 태화 혹은 발전시킵니다. 선택은 당신이 하는 것이에요.